다음 선수 올라오세요.
이 정도면 자, 초반이 넘어가고 있고요.
들고 올라와. 들고 올라와.
자, 이제 다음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화면 준비해 주세요.
자, 다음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상태. 또 박심판의 예, 주도하에 이제 선수가 준비하는 모습 제가 또 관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이 라이브라는 게 결국 이 뭐라 예상치 못한 그런 거의 연, 네, 돌발 상황의 연속인데 이거를 저렇게 침착하게 플레이하는 모습이 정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돌발 상황. 음. 아, 돌발 상황이 연속. 아, 그렇죠. 저는 솔직히 와, 저 진짜 내 마음, 제 마음의 일 등이었어요. <laughs> 저는 솔직히 좀 약간 제 마음의 일 등이었다.
아, 저, 저도 저도 이 대회 끝나면은 뒷몬헌 하러 가야겠네요.
아, 선생님 몬스터헌터 종료하시고요. 바탕화면부터 다시 시작합시다.
아, 뒷문을 알아.
네, 뒷대검, 뒷대검.
뒷대검, 뒷대검.
네.
선수, 선수 몬스터 몬헌 종료하시고 바탕화면부터 다시.
네, 선수는 일단 박심판의 주도하에서 저희가 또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부정행위, 혹시나 이제 어떤 미터기 이런 것들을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 네, 준비했던
네, 아까 했던 거 준비했던 거 화면 보여주세요. 그렇죠?
아, 이름
거기 보여주시고, 네, native 피씨 열어보세요.
자, 폴더와 네, native 피씨,
열어보세요.
작업 관리자 native 피씨,
네,
설홍 선수입니다.
네, 설홍 선수,
네, 네, 그 퀘, 퀘스트 파일 열어주세요. 오케이, 합격.
네, 퀘스트 파일 들어가 있는 거
네, 합격.
그 다음에 작업 관리자.
확인을 했고요. 작업 관리자까지 확인을 합니다.
오케이, 합격.
네, 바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런합시다. 네, 몬스터헌터 켜주시고요.
자, 출전하시는 선수는 설홍 선수입니다. 전판에 했던 대검 선수는 요리진 선수였고요. 이번엔 설홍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설홍 선수는 이제 어, 랜서예요? 네, 랜서.
창남이죠?
네, 랜서. 아, 아니 <laughs> 저기,
아, 아이, 아,
아니,
아이 심판님,
<laughs> 아이, 신부님, 막
아니, 아, 예, 예, 예.
아니 말씀이,
창을 쓰는 남자, 랜서.
네, 그렇죠. 아니 그 예, <laughs> 깜짝 놀랐잖아요.
이게, 이 되게 이게, <laughs> 어우, 예,
<laughs> 아, 창을
아유,
위, 예, 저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쓰는 사람 왜?
깜짝
아,
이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발언은
놀랐잖아요. 어디, 예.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선생님 그 박심판, 아 잠깐, 그 박심판 그거 왜 그러나 그거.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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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려워, 너무 마려워.
아, 박심
애지간히 좀 해, 애지간히 좀.
박심판 내 아이디가 어 나는 얼마나 마렵겠어. <laughs> 자, 설홍 선수 어쨌든 랜서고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준비하고 있는 상태고요. 저희 이제 심판의 진행하에서 일단 몬스터헌터까지 접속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퀘스트 수주하고, 네, 네 세팅 보여주, 네 세팅 보여주시고 이제 퀘스트 수주해 주시고 그러면서 뭐 이제 뭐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요.
네, 퀘스트 받으시고 아이템 확인시켜 주시고 밥 먹으러 갑시다. 밥. 자,
자, 식사는 준비되어 있나요? 채술,
채술과 연마술,
차술 연마술이네요.
아, 연마술, 연마술, 네,
넝굴타기까지. 연마술을 넣었다? 근데 뭐 의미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비닐 플러스를 쓸 테니까요.
네 예리의 비늘 플러스를 쓰기 때문에 연마술.
예, 아이템 창 보세요. 아주 단촐하죠?
그렇죠, 그렇죠.
정말 딱 필요한 것만 넣은 모습이에요.
<laughs> 예.
네.
나 별로 안 먹어. <laughs> 어, 아, 아,
아, 케빈이
야, <laughs>
이것을 예.
야, 이 룩을, 아, 예.
자, 히로님.
번개창이라. 여망용의 무예, 공격력, 도전자 앙심.
자, 네.
앙심이 들어가면 회복 커스텀은 없다는 뜻이에요. 아, 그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네, 가드 성능, 공격적인 방어까지. 자.
자, 어떻게 뭐 좀 특별하게 설명할 게 또 있을까요? 그 레테, 레테님?
이제
네.
세팅이 조금 다르죠, 사실.
앞에서 봤던 거예요.
왜냐면은 전번 선수는 카브카카브였고 이거는 용문 카이저를 채용한 모습입니다.
음. 네.
네, 출발.
어, 그렇다면 칼 가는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겠군요.
칼 갈다가 맞으면 골로 갈 수도 있어요.
오호. 그렇습니다. 일단 앞서서 일단 랜서 한 분이 이미 뛰었던 상태고요. 자, 그러면서 설홍 선수 어, 특기사항으로는 랜스를 뭐 이천 판을 하셨다고 합니다. <laughs> 진정하게 잘 찌르는 남자.
네, 창. 네, 창.
나는 누구보다 잘 찔러.
충, 창을 쓰는 남자.
네, 창, 아, 네.
아, <laughs> 네, 창, 창, 창 그 자체.
<laughs> 자, 일단은 명함을 던짐으로써 예, 어그로를 분산시키는 데 성공했고요.
네.
창 말고 랜남이라고 합시다.
네, 랜남, 랜남, 랜선남.
랜남. <laughs>
<laughs> 아, 그것도 위험한 말이네요. 미안합니다. <laughs> 네. 자, 어쨌든 자, 자,
에이, 수세, 수세 아주 가볍게 수세를 딱 발동시키는 모습.
네.
아유, 모든 방, 패턴의 방어.
머리, 머리, 정지.
자, 오죠?
그렇죠.
야!
와, 이게 또 격추가 여기서 오나요?
정확하죠? 음, 나이스.
오, 격추까지.
야, 격주까지 정말 잘합니다.
네.
지금 스타팅이 아주 완벽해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해설 두
아직까지.
따닥.
해설 두 분께서 늘 말씀하시는 가장 좋은 스타트가 바로 이거거든요.
네.
분노, 비행, 그리고 나서 이루어지는,
첫 비행에 바로 상처, 바로 격추.
아, 지금 머리 안 찌르죠? 머리 안 찌르죠? 머리 안 찌르죠?
자, 머리 안 찌른 이유 뭘까요? 우리는 우린 다 알고 있죠 지금 그 이유?
머리에 한 번만 찌르면
아, 미쳤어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계산합니까? 저 중간에 회심이 안 뜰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있는데도, 아, 정말 너무, 아니 자칫해서 발을 찌를 수도 있고 뭐 날개를 찌를 수도 있고 이런데도, 야, 이거 너무,
네, 상처 연장해주고요.
정말 무서운 게 머리를 찌르면 격추가 온다는 걸 아니까 일부러 다른 데를 먼 찔러서 딜을 넣었어요.
야, 그렇죠. 마치 해, 에, 마, 마치 기절을 컨트롤하는 해머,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 머리를 못 찔렀어요. 수세.
자, 그러면서 아,
찌르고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야, 이거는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매 선수 한 명 한 명이 지금 미친 듯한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따닥. 음. 따닥. 아, 안 되는 거 아니까 돌려치죠.
삼백육십구. 자, 공격적인 수세가 떨어지면서 데미지가 급격하게 감소하나요? 다시 한번 아, 수세.
따, 수세.
방금 이제 포지션을 살짝 잘못 잡아서 계속 고쳐주면서 때리고 있었죠.
그죠? 다시 한번 머리.
네. 자, somersault.
콕, 콕.
자, 오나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야,
야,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그 마령이 내려오질 못하고, 아니 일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참, 이거는 지금 어떻게 보면 사실 패턴 자체도 그만큼 계속적으로 비행을 좀 해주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콕, 콕, 콕.
음.
이거는 좀 약간 역대급 기록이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안 찌르죠? 돌, 돌진 안 했죠? 돌진 안 했죠?
제가 볼 때 이거는 대회 상금 살짝 오버해서 입금한 것 같습니다.
콕. 아!
아, 자, 자, 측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서 어!
예, 데미지가 삼 모자랐습니다.
야!
삼.
이걸 계산을 안 하네. 미친놈인가.
<laughs>
자, 역시 바큘레이터 데, 데미지가 삼이 모자랐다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역시 바큘레이터. 예, 자비 없이 찔러주고 있는 랜서입니다. 설홍 선수. 자, 날개 찌르죠. 날개 찌르는 이유 역시나
예. 이미 알고 있다.
예, 피똥을 쌌죠? 피똥을 쌌죠? 예.
자, 돌진하는 거 역시 막지 않습니다.
예, 뭐 하지 않죠?
날아라.
뭐 하지 않죠?
자, 수세 기다리고요.
나르라는 뜻이죠? 나르세요.
이제 날거든요?
자, 나르세요.
콕.
자, 그러나 상처가 꺼진 모습. 수세 터졌고요. 아, 이야, 이것도
격추, 격추, 그렇죠, 격추.
이게 사실 상처가 유지돼 있으면 한 방에 격추가 됐을 텐데.
네, 예, 저도 약간 그 생각이 들었어요.
네.
예.
상처 배율이 있었다면은, 예, 분명히 격추가, 네.
데미지가 백이십오였는데 아까 찔렀던 것처럼 백육십팔이 나왔으면 한 번에 격추가 됐을 것입니다.
자, 돌진 지르기로 해주고, 자, 상처를 리필해줍니다.
야, 여유 있을 때 상처를 내네요.
상처. 예.
탱!
와, 공중에서 캐, 포요 캔슬까지.
예. 자,
진짜
자.
완벽합니다.
장난.
존나 잘 깎아왔다
<laughs>
진짜 이게 너무 잘합니다.
진짜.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오지게 깎아왔다 진짜.
자, 다시 한번 금화룡 날아오르죠? 과연 금화룡의 꿈?
콕! 콕!
금화룡의 꿈!
아!
아!
아, 이뤄내는데 성공해서 금화룡 안전하게 착지를 해봅니다. 처음으로 야, 이
지금
아닙니다.
실험.
딜 안 하죠?
<laughs> 예, 자, 자,
좀 기다리죠?
콕! 콕!
금화룡, 아,
아, 격추!
아, 격추!
<laughs> 완벽합니다.
야, 금화룡이 역시, 야, 드디어 처음으로 사실 그 착륙이란 걸 지금 이 금화룡은 한 번 해봤어요.
완벽합니다.
<laughs>
<laughs> 나머지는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격추군요. 예. 자, 랜서 끊임없이 돌진하면서
아,
검역 상태.
자, 거변까지 가드를 완벽하게 주는 모습입니다.
거변까지. 자, 안 찌르죠? 두 번 찌를 수 있었는데 안 찔렀죠.
자, 몸 찔렀죠?
일부러 몸 찔렀죠?
예. 아, 거리가 거리가 안 나오죠?
예리도가 그리고 생각보다 여유로가 여유가 많아요. 예, 예리도 여유가 많습니다.
방향이 방향이 안 나오죠? 아, 끝까지 머리를 안 내주는 모습.
아, 아, 아.
과연 금화룡은?
금화룡이 지금
아, 온다 온다.
그러면은 보통, 야,
미친다.
찌른다. 아, 못 찔렀네요.
아하, 예, 이거는 좀 예, 시점을 빨리 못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이제 금화룡, 금화룡 다시 아,
아, 각도가 빗나갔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예, 불에서
야,
예,
벗어나야 됩니다.
가드 성능이 딸리기 때문에 여기서 가드를 하면 불타 죽습니다.
음, 다시 한번 도핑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야, 그러나 이게
예, 비행이 나올 때까지. 아, 나왔는데 아, 물기.
어, 금화룡 도핑, 어,
아이고,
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공중 패턴.
약간 아, 그런데
아, 랜덤으로.
아,
예, 어디서 많이 본 그 장면 아니 <laughs> 어디선가 많이 본,
아, 아, 안 되죠. 안 풀리죠.
결국 비약을 먹어야죠.
예, 결국 비약을 먹게 됐고요.
아, 비행했죠? 비행했죠?
자, 금화룡
콕, 콕.
콕! 한 번 더 맞으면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면
떨어질 것 같거든요. 금화룡 머리!
콕.
아!
아! 영원히 격추당해버렸죠.
공중에서 격추 및 사망까지 만들어내는 설홍 선수. 아, 예,
예.
하하하하.
두 번의 거변 브레스 조금 약간 야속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네.
예, 수고했습니다. 다음 몬스터 준비합시다.
그래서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이
슬픈 꿈 인정이지 저거.
예, 눈물을 눈물을 흘리죠.
거변을 얼마나 빨리 푸느냐,
눈물을 흘리죠.
음, 거변.
그게 정말 이 대회의 핵심이거든요. 머리를 빨리 부판다.
음흠.
격추랑 클러치를 통해서 상처를 유지한다.
음흠.
<laughs> 저 다리 스텝 보세요.
저 랜서, 저, 저, 저 무빙은 뭔가요?
다리 스텝 보세요. <laughs> 다리
저, 저,
<laughs> 아, 아,
스텝 보세요.
저거는, 어.
이게 랜스의 춤입니다. 랜스의 춤.
아, 이게 랜스의 춤입니까?
아, 예, 예.
예, 예, 예.
새로운 퍼포먼스.
야, 저는 뭐 가자분 줄 알았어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야,
오, 오, 오.
어허, 이 크고 아름다운 걸 봐.
곧게 세운 랜스.
어쨌든 상징성 있는 몬스터의 무기를 들고 왔어요.
야, 퍼포먼스도 좋고 이번 선수들이 정말 대회 준비를 많이 해왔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아니 이거는 준비 정도가 아니라 진짜 계산이에요. 계산. 이건 완벽한 계산이죠. 사실 저는 첫 번째 격추가 떨어졌을 때 그때 단 한 번의 찌르기로 그 말을 격추하는 걸 보면서 아, 이거 그냥 계산을 해왔다라고밖에 사실 말할 게 없거든요. 그냥 깎아왔다. 이 상황이 오면 이렇게 하면 무조건 떨어진다. 난 안다. 자, 사 분 사십구 초가 나왔습니다. 자, 사 분 사십구 초 두 번의 거변 브레스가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랜스 입장에서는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정말 야, 누가 감히 여기서 랜스미터라는 이름을 꺼내겠습니까?
자, 다음 몬스터 밥은 네, 채술과 연마술.
랜스미터.
네.
네, 거변에서 거기서 좀 약간 하, 너무 아쉽. 진짜 근데 사실 본인이 가장 아쉬울 거예요. 근데 그래도 역시나 모든 헌터들이 이제 두 마리를 잡기 때문에 가장 이제 근접해지는, 가장 위험해지는 분수령
네.
디노.
디노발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중요합니다.
네, 세팅 세팅 볼까요?
물랜스네요.
여망용의 무예 공격력 아까랑 세팅 거의 동일하죠?
어, 세팅이 거의 동일한, 네, 동일하네요.
동일하죠? 네. 네. 앙심 오까지. 다음.
아, 아까 제가 잘못 봤군요. 용문이었는데 용문 카이저를 통해서 이제 칼갈이를 오히려 안 하는 그 세팅을 했던 거군요.
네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전판에 제가 잘못된 설명했던 거 죄송하고요.
그래서
자, 어쨌든 또 네.
야옹 칼갈이가 있긴 하지만 의미가 없는. 자, 잘 부탁드립니다.
자, 설홍 선수 두 번째 몬스터 디노발드 출발합니다.
디노발드.
띵동.
띵동발드를 출발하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첫 랜서와 약간 좀 차이가 있다면은 그래도 속성을 챙겨오는 그런 모습을 지금 좀 볼 수가 있죠.
네네.
네.
아까는 폭파였죠.
네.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 뭐가 차이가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음. 네. 자, 어, 찔러기가 안 맞, 안 맞아, 안 맞고 시작. 아,
아,
아.
네. 좀 약간
클러치.
아까랑 빌드가 조금 다르죠. 아까는
네.
뺨.
이제 수세를 발동시키고 했는데,
네. 제가 봤을 때는 원래 한 번 찌르고 카운터 수세 이후 찌르고 타려고 했던 거로 좀 느낌이 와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는 이제 바로 빠르게 자세 전환해서 더 큰 데미지 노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
방금 뺨 세 번 친 다음에 찌르기 뽑기까지 안 하고 찌르기까지 하면서 상처를 다시 갱신하는 모습.
네, 좋습니다. 자, 역시나 조금 전판에 이제 전에 있었던 랜스했던 알리 선수와 좀 약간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어요. 포지션에 대한 부분이 두 선수 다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도도독 톡 톡.
자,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상처를 다시 연장합니다.
자,
저는 사실 여기서 이제 그냥 돌진을 할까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딜을 하지 않고 상처를 침착하게 그냥 연장했어요.
어, 네. 자, 랜서, 랜서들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수세.
톡. 아, 수세 온 톡 톡. 그렇죠. 일부러 위로 안 찔렀죠? 머리가 내려오니까.
지금 혹시 게임 소리가 약간 좀 많이 작은 상태인가요? 네, 네.
아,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자, 수세.
톡 수세 콕 콕 콕. 그렇죠. 머리까지.
이야, 머리를 또 폭발해주면서 돌진.
예, 랜스는 머리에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만 보면 됩니다.
네. 자, 랜스가 지금 야, 기가 막혀요.
이야, 꼬리치까지 끊어내는 모습. 솔직히 랜스 하면 저게 언제
네.
콕.
발동될지 모르니까 무서워서
음, 네.
아, 다리 찔렀는데
보통 가드를 하기 마련이거든요.
네.
수세.
좋습니다.
콕, 콕. 그렇죠. 계속 같은 테크닉이 나고 있죠.
좋습니다. 이야. 어떻게 보면 또 역시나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그 드리블. 그 드리블.
따다닥 콕, 콕. 그렇죠.
이야.
야, 타이밍 정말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진짜 알뜰하게 쓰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찌를 수 있었는데 위험하니까 더 안 찌르는 거예요.
음흠, 네.
못 잡을까봐.
자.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수세.
다시
자,
한 번 더 해요.
수세.
아, 수세.
그렇죠. 다시 수세.
이야.
들어가서 콕, 콕, 아래로.
콕, 콕, 콕.
그렇죠.
이야, 완벽하네요.
야,
상단, 상단, 중단으로 이제 그냥 머리를 그냥 무자비하게 그냥 찔러주고 있습니다.
딱. 무자비한 지속들이 맞습니다.
와, 이거 좀 너무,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요?
이 정도는 돼야 무자비한 지속딜이라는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말도 안 되는데요?
콕, 톡,
머리가 어떻게 저렇게 계속 들어가죠? 자, 디노발드 앞으로, 아, 자, 물기 자리를 다시 한번 잡아야 되고요.
콕. 다시 한번 머리 화면 돌리지 않고 찌르는 모습 각도로 알고 있죠?
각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네.
몬스터가 어떤 식으로 할지 알고 있어요.
야, 숙련도가 보이는 장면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딱.
좋습니다. 자, 아, 꼬리 밀리자마자 바로 돌진하는 이 판단.
따닥. 아.
아, 조금 아쉬웠고요.
야, 진짜 좋습니다 이거.
아니, 근데 판단이,
딱 머리 치면서 뺨, 뺨, 뺨.
자, 아까 그 꼬리로 인해서 자기가 밖으로 나간다는 것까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찌르기. 천천히 첫 타만. 그렇죠. 머리 바로 아래서 떨어지려고. 완벽하죠?
이야, 이야, 이거는, 야, 파워가드를 캔슬하고 돌진했던 그 장면은 전 정말, 와, 야, 머리 계속 들어가요.
딱, 딱, 딱. 자, 불을 머금습니다.
자, 디노발드 또 본인을 또, 아!
불을 머금고 캔슬 당했죠?
야, 캔슬 시켰어요.
이 캔슬 당하면 불을 머금을 때까지 계속 불을 머금습니다.
자, 아! 조금 아쉽게.
어?
어,
클러치 경직 때문에 취소됐나 봐요.
자, 자, 그, 어, 이게, 어, 이게 취소가 되네요? <laughs> 자, 진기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야, 역시 너무 좋은 게임이다.
이러면 오히려 좋지 않나요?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근데, 자, 다시 뭅니다.
아, 그렇죠? 다시 불죠? 네, 다시 불죠?
자, 디노, 디노가 살기 위해서 꼬리를 일단 뭅니다. 아, 손, 손 찌르자마자 바로 랜서 위치 바꿔주는 모습.
자,
설홍님 훌륭한 모습입니다, 지금.
경직, 탁.
자, 설홍 선수. 자, 무자비하게 찌르고 있어요.
뒤로 나가죠? 불인 거 아니까.
자, 불, 야, 브레스가 좀, 아,
앞으로 나가고요.
여기서 좀 다가와줘야 될 텐데.
콕,
네. 자, 브레스 쏘면서 나 또 뒤로, 아, 자, 자, 이것도 약간 아까 그 더변 브레스가 좀 약간,
앞으로, 딱,
이거죠, 이거 제가 말한 거.
네, 네,
이제 위치가 머니까
톡, 톡, 톡.
네, 그쵸?
불리한 패턴이 자꾸 나오죠.
아, 또, 어, 근데 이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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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laughs>
아, 힘들죠, 힘들죠, 힘들죠.
거변의 해제가 빨리 돼야 되는데.
아, 이거,
아, 아, 물기, 물기. 아, 위험했죠,
어!
어, 야, 이거 회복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유, 예.
위험했죠.
어, 이거, 이것도 좀, 아, 억울하거든. 억울한데요, 조금?
수세.
아까 그 꼬리를 물기를 했을 때 제가 봤을
아,
네.
때 캔슬이 안 됐어야 됐어요.
아하.
근데 경직 때문에 캔슬이 됐는데
나이스!
아, 그렇군요.
지금 꼬인 거예요.
자, 이제,
자, 꼬리가 달궈졌지만 꼬리를 찌르지 않는 모습이죠.
이제 아까도 말했던 그 얘기.
찌르면 불리하니까 Reposition.
네, 함정이다.
머리를 찌르려고.
상처가 끝나버립니다.
상처가 끝나버렸고요.
아,
야속하네요.
데미지가 안 나오고요.
아하. 야속하게 진행되는 디노발드.
콕, 콕.
여기서 상체를 낼까요? 아니면?
아, 밀고 갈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선수들이 이런 때 정말 제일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상처가 꺼졌을 때, 그리고 수렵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그때 그
그렇죠.
콕, 콕,
선택. 자, 일단은 상처를 진, 뭐 만들진 않고 진행합니다.
머리,
집요하게 머리 때려요.
머리, 머리.
수세 계속 발동되고, 아, 아.
아, 하나 셌고. 자, 분, 풀렸죠?
하나가 팔에 들어가고요.
이러면 이제 카운터 클러치를 타면서,
카운터 클러치. 아, 타지 않고요.
아, 꼬리가 꼬리 패턴이라서.
어,
머리 패턴이었어야
아, 여기서 이제
아.
되는데
타면서 콕, 콕, 위로. 아, 세 번 찌르지 않네요. 세 번 찔러도 됐을 것 같은데.
자, 분노와 상처 동시에 갱신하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세 번 때리면서 천천히 다시 아까 같이 콕 내려오고.
이제 포요 캔슬을 또 하겠죠.
그렇죠.
네.
바로 내려오죠. 뽑으면서 내려오죠.
너무 좋네요.
자, 콕.
자, 디노도 스텝 밟는 거 보면서 침착하게, 네, 스틱
앞으로 가겠죠.
아, 수세가 안 터졌죠?
자, 눌러주는 모습.
아쉽습니다.
상단, 상단.
수세. 아, 꼬리가 오지
아,
어허.
않았어요. 수, 꼬리가 날 때려주지 않아. 맞아야 강해지는데.
자, 디노.
이게 지금
아,
네.
이렇게 된 이유가 디노발드가 벽을 등지고 있으니까 꼬리가 이제 헌터를 때리려고 할 때 포지션이 엇나가면서 발생하는 일이거든요.
네. 음, 오히려 디노가 벽 반대편으로 헌터가 등을 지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머리.
아, 경직. 다시 한번 콕, 콕, 콕,
자, 그러나 그의 타점, 설홍, 그의 타점은 정말 거의 빗나가지 않습니다.
콕. 다시 한번 들어가고
약간 유도미사일 같아요.
자, 그러면 네.
콕, 콕. 그렇죠. 아, 콕,
이야,
야,
콕. 아, 옆으로 못 가가지고 디노발드가.
아, 네, 저 좋아요.
그렇죠.
야, 진짜, 야, 너무 좋거든요.
톡, 톡, 콕,
자, 마지막 타를 맞춰주면서 수세를 또 발동시켜줍니다.
톡. 나이스.
아, 그러면서
아, 상단으로 완벽한 마무리. 정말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인기 투표가 인기 투표가 두 번의 몬스터를 수렵한 뒤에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 투표, 이번 선수 설홍 선수까지의 수렵을 마치고 난 뒤에 중간에 약간 인터미션을 갖고 난 이후에 저희는 또 다시 이제 중반 이, 이 대회의 중반전으로 돌입을 할 예정입니다.
네, 투표 부탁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지금 저희가 순번으로 봤을 때는 현재 여섯 명을 진행을 했고요. 여섯 분의 헌터의 수렵을 저희가 지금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명당 거의 한 시간 정도로 예상을 해봤을 때 지금 시간이 얼추 맞아 떨어지죠? 아홉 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수 리스트는 저희가 이제 또 인터미션 중간에 계속 선수의 명단은 계속 띄워드릴 거고요.
쉬는 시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아, 너무나도 고생했던 설홍, 설홍 선수.
아, <laughs> 계속 벽 타고 있죠? 새로운 퍼포먼스. 여러분들 이런 거 보셨나요?
네.
<laughs> 랜스도 이렇게 놀 수 있다고.
네. 절대로 이제 솔직히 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래가지고 뭐 어디 가서 막 이무기 약하다 뭐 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해서도 안 되는 것 같고.
육 분 팔 초.
육 분 팔 초. 아, 디노발드 그 백 브레스 두 번 <laughs> 너무나도 야, 너무나도 아쉽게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선수 고생하셨어요.
디노발드 백 브레스 두 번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금화룡의 거변 브레스 두 번.
음.
역시나 포인트는 확실하네요. 시청자 포인트는.
근데 확실히 이제 보여지는 게 다른 게 이 돌발 상황에서의 선수마다 이게 대처가 다른 게 정말 이게 이 대회에서 이제 관전의 하나의 재미가 아닌가.
네. 네네. 음. 네네네네.